Five, four, three, two, one, zero. All engine running. Liftoff. We have a liftoff. thirty-two minutes past the hour. Liftoff on Apollo eleven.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 강의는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아주 진지하고 엄숙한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두 번째 방식은 재밌고 신나고 알차고 박력 있게 진행되는데 어느 쪽을 원하십니까? 아, 이 방향을 확실하게 제시해 주셔야 제가 그쪽으로 달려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를 원하십니까? 원래 그렇게 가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철학은 세상을 바꿀 수 있는가? 지혜를 어디에서 찾을 것인가? 이천오백 년 전 아테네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은 소크라테스라는 이름의 철학자였습니다. 델포이 신전에 가면 신탁에 이렇게 쓰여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모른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모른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만이 배우려고 합니다. 단 한 사람, 소크라테스는 자신이 모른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여러분, 지혜를 무지에서 찾아라. 자신이 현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당시 아테네에서 나는 국가란 무엇인가, 정의란 무엇인가, 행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소크라테스가 한 명 한 명 찾아갑니다. 그리고 정답을 가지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허구를 소크라테스는 적나라하게 파헤칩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가는데 정답이 없는 건 아시죠? 정답이 없다는 얘기가 좋은 답과 나쁜 답이 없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좋은 답이라고 하면 내가 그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나의 모든 노력을 다 기울이겠다. 좋은 답입니다. 나쁜 답은 남한테 말은 이런 식으로 하지만 난 실제로 그렇게 행동할 생각이 없어. 나쁜 답입니다. 인생의 의미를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저마다 가슴 속에 자신의 좋은 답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그 많은 질문에 대한 여러분들의 좋은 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이 제 강의가요, 이게 살짝 중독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강의를 하다가 한 삼 초간 쉬면 바로 박수가 나오는 이런 그 박수 중독 현상이 최근 들어서 곳곳에서 목격이 되는데, 일류 청중들일수록 박수 소리는 크다, 뭐 이런 제가 그런 통계를 갖고 있습니다. 지혜를 무지에서 찾아라. 여러분들 현명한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이 만나면 누가 더 많이 배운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리석은 사람이 많이 배운다고요? 그렇습니다. 현명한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이 만나면 현명한 사람이 더 많이 배웁니다. 도움을 주는 사람이 행복할까요? 도움을 받는 사람이 행복할까요? 아, 이제 슬슬, 예, 좋습니다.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도움을 주는 것이 빠른 것일까요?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빠른 것일까요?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모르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그러나 모르면서 질문하지 않는 것은 죄가 성립합니다. 왜? 아는 척하는 것이니까요. 긍정적인 답을 원하십니까? 긍정적인 질문을 던지십시오. 여러분, 어떻게 하면 내가 이것을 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을 항상 던지는 사람은 결국 자신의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천오백 년 전 그리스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인류의 스승, 그는 항상 질문을 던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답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허구와 위선을 적나라하게 폭로했던 사람입니다. 당연히 권력자들의 미움을 받게 마련이죠. 그러나 여러분, 질문을 멈추지 마십시오.